자, 여기 일찍 심은 그 참깨 그 표본이 있어 가지고 지나가다가 제가 이거 찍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아, 이만큼 건너뛰어서 위만 비고 있죠 지금. 그런데도 저 위에도 많이 달린 것도 아니에요. 그나마. 예? 이거 보세요. 이거 키만 크고 뭐 또 이놈도 이거 전체적으로 아니 이렇게 보면은 뭐 중간까지는 깨가 없어요. 위에만 조금 달려 있죠. 위에만. 너무 일찍 심으면 이 꼴이 되는 겁니다. 이게 이게 순을 짚어줬는데 그래도 몇 개 안 달렸어요. 이거 보세요. 이거 저 밑에서부터 이게 깨가 달려야 옹골진 겁니다 이게. 근데 저 위에 있는 깨를 봐야 아래가 이거 깨는 좋은 건데 위에 그나마 몇 개 붙고 끝나버렸잖아요. 이거 몇 개나 돼요? 이게 몇 단이나 됩니까 이게? 어, 이거 깨농사 망한 거예요. 너무 부지런 당정 떨어도 안 돼요. 참깨는 육, 칠, 팔월이 제일 뜨겁고 그때 심어야 밑에서부터 다닥다닥 붙는 거예요. 저 키만 저 멀대같이 컸지 몇 단이나 돼요 저게. 저렇게 하고 저거는 잘못하면요 바람에 자빠지면요 농사 완전 망하는 거예요. 뭐, 무슨 작물이든지 쓰러지면 안 나오, 안 나오는 겁니다. 콩이고 깨고 고추도 그렇고요. 그 세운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. 그래서 이제 작물이 자빠지지 않게 아래서부터 단단하게 대가 굵고 저 해바라기 때처럼 대가 굵어야 돼요. 어느 작물이나 대만 보면 벌써 농사 잘 진 건지 못 진 건지 알 수가 있습니다. 일찍 심어서 예, 망한 그 표본 밭 지나가다 이제 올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참깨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 대표적인 품종만요 일일이 전부 소개할 수는 없고 지금 현재 이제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이제 기르고 있는 그 품종을 저 설명드릴 거고요. 예, 대표적인 거는 이제 분지형 중에 예, 안산이 있고 요게 안산깨입니다. 그 다음 이제 그 외대깨로는 이제 백장군이 있죠. 요게 이제 제일 많이 심는 참깨고요. 어, 백장군은 이렇게 외대깨인데 이제 여섯 개씩 올라가고, 아, 요거는 백이십일 개입니다. 백이십일 개고, 요 안산깨는 보통 이제 통상 다른 깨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구십일 개죠. 이제 구십일을 이제 하다 보니까 이게 저 요새 그 모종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구십 일깨를 모종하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포트에서 삼십 일을 까먹거든요. 그러면 밭에 나가서 육십 일밖에 자랄 수가 없으니까 얘가 그 자랄 시간이 없어요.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수확량도 이제 물론 안 나오고 괜히 이제 고생을 해가지고 망하는 겁니다. 그거는 절대 그런 짓 하면 안 돼요. 그 저기 참깨에 대해서 기본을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. 지금 유튜브 상에서도 보면 전부 기초도 안 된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고요. 깨농사 좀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 이제 올리려면 농사 경력도 한 삼, 사십 년 돼야 되고, 깨도 한 만 평 이상, 뭐 한 백 가마 이상 털어본 사람이 올리, 올려야지, 실전 경험도 없이 그 텃밭에서 뭐 그냥 뭐 코팅 씨앗 가지고 뭐 직파를 하지 않나, 하나씩 넣지 않나, 이런 바보 같은 짓 하는 사람들도 많고요. 무슨 엉터리가 많습니다. 참깨는 제일 많은, 저 엉터리가 많은 게 참깨예요. 그 다음 고추고. 근데 이제 그런 기술 배워가지고 농촌에 투시만 하면은 그건 백 퍼센트 망하죠. 그거는 섭을 쥐고 불길로 뛰어드는 거하고 똑같아요. 절대 그런 짓 하지 마세요. 그런 거 배우면요. 그리고 그런 보통 흔해 빠진 기술을 가지고 그, 그 촌에 그 촌, 저 농민들은 그거 다 알고 있는 거예요. 그 기술 가지고 지금 안 되니까 농민들이 빚지고 망하는 거 아닙니까? 이거 뭐 기술센터 가봐야 다 그런 거고요. 특별한 기술이 아니면 예, 그 하-, 배울 필요가 없는 겁니다. 쓸데없이 그 세월 낭비만 하지 말고, 예, 저기 요 이제 품종 특성에 대해서 제가 이제 다시 설명드릴 건데, 이게 예, 제가 팔십팔 년도에 아, 정읍 그 중광리 깐치내에서 그 만 오천 평을 해가지고요, 이 백가마를 터는 참깨가 이제 안산깨입니다. 이 안산깨의 특징은 이게 분지깨라서 이게 싹이 잘나도 좋고, 싹이 잘 나면요 가지를 안 쳐요. 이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보통 구십, 백, 백십 비닐로 백이십 비닐까지 쓰는데, 거기에 보통 두 줄을 심거든요. 이거는 이제 백짜리 비닐인데 이제 두 줄, 두 줄 했죠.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요건 좀 싹이 잘 났는데, 이 가지는 그런 대로 이제 다 쳤어요. 이제 이게 이제 분지깨 제일 좋은 점이, 이 참깨는 이게, 이게 외대깨를 하면요, 이 싹이 안 나면 이건 망해요. 시작부터 망합니다. 이거는 싹이 안 났는데 저기 그, 그 키로수가 나올 수가 없죠. 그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? 근데 이거는 싹이 안 나면요, 가지를 쳐서 보충을 해줘요. 보통 이거는 사십 간격으로 심어야 됩니다. 주간 간격이 사십이 원칙이고요. 근데 이제 냅두면은 사십이 된 자리도 있고 이십도 된 자리 있고 있고 해가지고 싹이 잘 안 나도 걱정이 없는 게 이게 안산깨예요. 그리고 맛도 그냥 무난하고 뭐 좋은 편이고 약간. 그리고 이게 가지를 치니까 예, 이제 결주의 염려도 없고, 병에도 좀, 좀 이제 병에는 좀 뭐 그냥 반충간 정도. 그래가지고 이게 현재 우리나라에서 전국적으로 제일 많이 재배되고 있는 게 안산깨입니다. 안산깨가 이제 농민들한테 제일 사랑을 받는 참깨고요. 팔십팔 년도부터 보급되기 시작했으니까 지금 십이 년에 이십 년에 삼십오 년 세월 동안 이제 다른 깨가 감히 넘보지를 못했죠. 이제 그러다가 이제 그 외대깨는 뭐 그때 제가 그 고창 쪽에서 할 때는 뭐 진백, 황백 뭐 그런 깨가 인기를 끌었고요. 요 강, 저, 요 백장군은 요 최근에 나온 겁니다. 한 오 년 전부터 보급이 된 건데, 이게 대가 굵고 대가 굉장히 굵습니다. 이건 태풍 불어도 안 자빠진다고 할 정도예요. 그리고 이게 병에 굉장히 강해요. 특히 입고병, 흰가루병에 강해요. 그 뭐 두 개 강하면 뭐, 뭐 다른 병은 있지도 않으니까 뭐 말할 필요가 없는 거고. 이게 결점이라는 이거 대가 너무 이제 키가 크고요. 이게 보통 뭐 사람 키 다 넘어갑니다. 이건 웬간히 키워도. 그리고 이게 좀 촘촘히 달리죠. 이게 달리기도. 그래가지고 이게 순 짚어준 건데, 한 팔월 십일 기준에서 이제 우리 밭을 기준해서 이제 짚어준 거예요. 그 어떤 분이 뭐 태광 참깨로 했는데 뭐 분지까지 짚어줘야 되냐. 근데 이제 그거는 경험상 우리는 직감적으로요. 이 깨가 초세가 너무 세다, 이제 다 됐다, 뭐 이런 거를 판단을 해요. 밑에 이제 아래 이파리나 뭐 밭에, 내 이 밭에 이제 처음 해봤지만 이게 키, 키, 키 크는 거 이제 이런 거 보면 뭐 벌써 알 수 있죠. 이게 경험만, 경험으로 이거 얘기를 하는 거지 참 이 애매해요. 이게 왜냐하면 하는 사람의 이제 이 거름 넣는 것도 다 틀리고, 아, 자, 이제 거름 넣는 거를 꼭 이제 한마디 하고 지나가야 되는데, 우리는요 어느 작물이나 기비는 뿌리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이 기비를 뿌리고 나면요, 참깨도 그래요. 한 일주일 이내로 씨가 들어가면은 그 비료 속으로 다 죽어버려요. 그리고 문제가 비가 바로 안 왔다. 그리고 이제 한 달 뒤에 비가 왔으면 그 거름기는 벌써 다 날아가는 거죠. 그러면 이제 끝판에 가서, 끝판에 가서 이제 꼭 이렇게 그 지금 열매가 달리고 지금 한참 양분이 필요할 때 아니에요? 이럴 때 거름기가 떨어지는 거예요. 그럼 엔케이를 줘야 되는데 거름을 두 번 주는 셈이죠. 그렇게 되면 한 번만 줘도 됩니다. 이 참깨는 구십 일 작물이라. 그래서 이제 우리는 솟고 나서, 솟고 나서 한 뼘 정도 컸을 때 그때 이제 그 비닐 위에다가 이제 미스트기로 뿌립니다. 그게 어느 작물이나 원칙이고요. 왜냐하면 그 씨라는 거는 원래가 자기가 먹을 거를 갖고 태어나요. 그렇기 때문에 거기다가 또 비료 거름을 이제 그런 걸 퍼부으면요, 오버가 돼가지고 과잉이 돼가지고 탈이 나요. 그래서 이제 어려서 그 배를 터트리는 그 이제 말하자면 우리 옛날에 부잣집 아들이 뭐 보약 먹고 어려서 병신이 됐다 뭐 이런 얘기도 듣잖아요. 그런 격이 돼요, 잘못하면. 그러니까 어렸을 때 갓난 애기한테 젖을 먹여야지 고기 먹이면 큰일 나는 거죠. 바보도 그런 짓을 안 할 텐데 이 작물 농사 짓는 사람들은 그런 짓을 많이 해요. 그래서 이게 기비를 뿌리고 농사 지면요, 시작부터 망하는 겁니다. 그 이제 기비 이거 비료 관계 또 지금 저 진흥청이니 뭐 이런 데서 모르고 있어요. 지금 병의 제일 큰 원인이 비료예요. 그 비료를 좋아하는 작물은 뿌려야 돼요. 참깨하고 콩은 뿌려야 됩니다. 내가 다 뿌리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. 이런 거는 뿌려도 꼭 솎아놓고 어느 정도 한 뼘 정도 컸을 때 그때 뿌리란 얘기죠. 그러면 타이밍이 딱 맞잖아요. 빌 때까지 이거, 네? 고름기도 안 떨어지고, 어? 병도 안 생기고. 그렇게 그걸 가르쳐야 되는데, 그런 거는 제일 중요한 건데 그걸 빼먹고 딴짓거리 백날 가르쳐봐야 소용없는 거예요. 농사는 농약값 비료값에 다 그냥 농민들만 작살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것이 이제 슈판산깨입니다. 이게 슈판산깨가 이게 가지를요, 이게 많이 쳐요. 근데 이게 특징이 안산은 두 개씩 올라가고 얘는 이거 여섯 개씩 올라가죠. 그래서 보통 한 여섯 개씩은 올라가는데 이게 키우기가 힘들어요, 농민들이. 이게 도복에 굉장히 약합니다. 이거 바람 불면 다 자빠지고요. 요거는 키우는 솜씨가 없으면 함부로 하시면 안 돼요. 저는 경험이 있어 가지고 이거 안 잡아드렸어요. 줄 안 매고. 이건 어디 가나 줄 안 매고는 농사 못 집니다. 이거 하는 비결은 나중에 이제 제가 공개하고요. 아, 이렇게 이제 깨가 빌 무렵이 되면요, 벌써 때깔이 다르죠. 이건 좀 새파란 기운이 있고, 이건 노르스름해지죠. 그러니까 노래 가지고 단풍이 들면서 이게 말하자면 밥으로 말하자면 이게 뜸이 드는 겁니다. 뜸이. 이게 뜸도 안 든 거 비어 털면은 깨가 나오겠습니까? 이게 완전히 노래져 가지고 단풍이요, 노랗게 그저 이게 저 단풍이 이렇게 황금물결 칠 때까지 버텨야 돼요. 퍼런 거 비면 절대 안 나옵니다. 그 시퍼런 거 비면 꽤 망하는 거예요. 다 해놓고 망하는 거예요. 이제 나중에 한 일주일 뒤에 동영상 다시 올리겠습니다.